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레리꼬입니다. 이번에 일본 시즈오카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시즈오카 찾아보니까 후지산 앞에서 캠핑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것만 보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캠핑 장비 이만큼 가져왔거든요. 어쨌든 시즈오카 가서 좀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아, 개 늦었다. 아, 못하겠는데? 조졌다. 교통약자 그거 이용해서 체크를 했어요. 일단 여유롭게 시즈오카로 떠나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일단 버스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공항 진짜 작다. 와, 공항 이만해요. 확실히 소도시 중에서도 소도시거든요, 얘가. 소중소? 그럼 빨리 시즈오카 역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거야? 시즈오카 역 가는 거야, 저거? <laughs> 1200원 나왔네? 12만원? 어쨌든 시즈오카역에 도착을 했고, 제 아는 형이 시즈오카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다고 했거든요. 아, 배고파.
깜빵에서 금방 나온 죄수한테 주는 두부처럼 후지산도
<laughs> 그냥 생크림 케이크 맛이네.
그냥 케이크야. 원래 있던 숙소가 저쪽이었거든.
와, 좋은 데서 잤네.
어, 좋아. 엄청 깨끗하고. 아니,
난 잠 한숨 못 자고 왔는데.
나 잠 안 잤어 일부러.
왜요?
너 잠 못 자서.
<laughs> 이번 여행의 테마는 뭔가요?
결혼? <laughs> 결혼 2.
<laughs> 국제결혼 2.
진짜 여기는 진짜 순수해.
네. 그러면 먹히겠네. 됐네 이번에.
지금 괜찮지?
형, 미래 여자친구가 이 영상을 볼 수 있다는 생각 안 해봐요?
그때는 이렇게 하지. 아, 내 남자친구가 이렇게 열심히 살다가 나를 만났구나.
<laughs>
오히려 뿌듯해하지 않을까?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이 내 남자가 됐다.
아, 좋네 좋네. 형, 약간 분위기가 하얼빈 느낌 나네.
이거 하월빈이야. 어제 먹었던.
갑시다.
너는 이거 세트로 먹어 그러면.
일본 감성 물씬.
사교.
와, 아, 마구로동이구나.
이거 먹어. 이거 먼저 먹어. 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
형도 한번 먹어요.
어, 아니야, 난 안 먹어.
사진을 찍어요.
먹은 척할래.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괜찮지? 여기 시즈오카가 또 좋은 게 참치가 잡혀.
아, 진짜 맛있다.
와, 괜찮지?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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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진하지? 여기 괜찮아.
근데 너무 좋다고 하면 안 돼요 저희.
왜?
원래 일본 그거에 대해서 너무 좋다 말하면은 비호감이에요.
그래? 누가 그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한국과 일본의 역사가.
좋은데?
그쵸, 좋죠.
갈아탔거든.
첫날 일본은 그래도 약간 이자카야 감성을 느끼고 싶어서 이자카야로 옮기고 있습니다.
쟤네 나오면
뭐라고요?
나온 애들 보는 것 같아.
행운이 찾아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형?
<clears throat> 그 생각하는 순간 고통스러워지니까 최대한 참자.
네, 시즈오카가 해산물이 유명하다고 했잖아요.
참치.
참치가. 근데 확실히 다른 라멘집에서 저 마구로동을 콤보로 넣어주는 데가 없는데 여긴 딱 넣어주네.
그러니까 뭐만 하면은 참치.
참치 와요, 형. 그러면.
나 못 참겠어 지금 참치.
<laughs> 어디가 후지산이 보인다고요?
여기 후지산이야. 후지시에서부터는 어딜 가도 몸을 돌리면 후지산이 보여.
지금 밤이라서 안 보이는 거구나.
아무튼 장난 아니야. 그리고 근데
근데 되게 조용하다 여긴 진짜로. 저 약간 이런 분위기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걷는데 평화로워. 엄청 평화로워.
평화를 좋아하세요?
난 평화를 좋아하지.
그렇구나.
그냥 시골이야.
아, 진짜 시골이다 여기.
그러니까 신후지는 시골, 완전 시골. 난 거기
써니. 이런 데 매력이네. 한잔 할까요 여기서? 한잔 할까요 여기서? 여기서 한잔. 이런 데서 한잔 하면 또 느낌 있잖아요. 매력 있잖아요. Hello. Is there any available seat just for drink?
English no.
Just two drinks. Beer.
아, ビール?
들어가서 맥주 한잔 하자 그러면?
그럼 맥주 한잔 해 그러면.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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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初めてこれ韓国人。 오케이, standing okay, standing okay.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o problem, no problem. I'm good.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皆さんありがとう. 야, 제가 심장 떨리네.
아,
좋은데? 갑자기?
아니, 괜찮아, 괜찮아.
That's okay, that's okay.
괜찮아. 와, 여기 무슨 사랑방 느낌이네.
This song is for you. Yeah. 皆さんありがとう。
와!
다시 볼 수 없는 이별인데 어떻게든 그댈 잡아두고 싶은 걸.
야, 너무 내가
이 세상이라도 우리 다시 만날 텐데
제가
한 방울도 보여선 안 되겠죠. 사랑에 빠지게 만들었던 미소로 날 떠나요. 그 미소 하나로 언제라도 그대를 찾아낼 수 있게. 아리가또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러분. 아, 이 노래. 私さくらんぼ。私さくらんぼ。 아, 재밌다.
어?
가자 이제. 2시다 벌써. 와.
베이샤!
바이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맛있다. 예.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재밌었다. 집 가서 씻고 하면은 3시인데. 아, 근데 나는 딱 아쉬운 거 하나 있는 게 저 여자애가 저 마음에 들어 했었는데. <laughs> 와, 여기는 근데 완전히 시골길이네. 야, 좋아 보인다. 아, 나쁘지 않네. 아, 겁나 피곤하다. 와, 잠 한숨 못 잤습니다. 코를 너무 크게 고셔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창 밖에 보니까 보이시나요? 후지산. 후지산 view 후지네.
어젯밤을 사쿠라야라고 부른대.
사쿠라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근데 왜 어제 밤에 그렇게 코를 많이 골았어요?
실수. 몰카한 거야.
형이 그 실수 때문에 제가 잠을 못 잤어요.
같이 여행 온 형이 코를 곤다면 어떻게 할까? <laughs> 몰카 성공!
와, 날씨 좋다. 시즈오카가 그러니까 한국 분들한테 유명해진 지는 그렇게 크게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 인스타 사진이 하나 있거든요. 뭐, 네, 그런 그 사진을 찍어서 막 유명해진 데가 있어요.
유메노 브릿지 데스.
후지산을 볼 수 있는 데가. 네, 그쪽으로 가서 저희도 인생샷을 한번 남겨보려고. 근데 얼굴이 이 상태인데 인생샷이 되려나 모르겠네.
근데 자전거 타고 가면 9분인데 자전거를 빌릴 수가 없잖아.
자전거 타고 갑시다. <coughs> 빌릴 수 없어 빌리고 싶은데.
지금 여기서 보는 후지 그거보다 그 후지역 북쪽에서 보면은 여기가 남쪽이거든?
예, 예.
뭐 맞을 거야 아마. 북쪽에서 보면은 진짜 더 멋있어.
친북 형 종북이에요 그러면? 북쪽.
약간 북쪽에 계신 아름다운 후지 요쪽 동네가 옛날에는 제지공장으로 유명했던 동네래.
<laughs> 아니. 아,
근데 예전에 좀 최악의 공기 수준이었대.
공장이 좀 많네요 여기.
원래 공장이 좀 많았었던 곳이래.
공만이네, 공만이.
그래서 안 좋은 냄새가 나면 고향 냄새가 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대 옛날에.
아, 확실히 시골 동네라 그런가 약간 일본스러운 집들이 많긴 하다. 일본의 어느 지역 가면은 이 배수구에 그 잉어들이 많대요. 저기 여기 잉어들이 왜 있냐면은 그 용천수가 올라왔어가지고 거기만 물이 깨끗한 거야. 미관을 위해서 잉어를 풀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와, 징그러울 것 같아 거기서.
<laughs>
식당이다. 식당.
시크당에서 한번 먹을까요?
가볍게 뭘 먹고 갈까?
가볍게 뭘 먹읍시다.
바로 앞인데?
예. 뭐 파는지 모르겠지만. 와, 돈부리 이런 것도 있고.
오, 고등어 780만 원.
이거 하나 시켜 그러면. Thank you. 와,
Nice. Good nice.
대박이다.
와, nice, nice, no nice. Nice, nice.
와, 대박인데요? 아, 파란 너무 맛있는데?
뭐.
아, 배불러. 아, 배부르니까 또 엄청 졸리네. 아, 여기가 꿈의 대교야?
야, 그래도 그렇게 많지 않다. 아, 후지산 다 가렸네.
<laughs> 진짜 다 가리긴 했다. 원래는 저기 구름이 없으면은 이 다리 해가지고 후지산이 이렇게 보인다고 하네요. 근데 구름이 많아가지고
후지산이 잠깐 보였다 사라졌다, 잠깐 보였다 사라졌다 이러더라고.
내 보기에는 저기 기다려서 사진 찍는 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쉽다. 아, 여기 좀 앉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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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후지산이 모자를 써버렸네. 해가 너무 뜨거워서 모자 썼나봐요. 어쨌든 저희는 일단 저희 있는 또 좋은 스팟들이 있거든요. 거기를 가려고 렌트카를 빌리러 렌트카 회사를 가는 중입니다. 지금 일요일 낮이거든요. 사람이 진짜 없다.
이건 없어.
아, 좋다. 어? 왜 무단횡단해요?
아, 아니야, 아니야. 후지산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오늘은 딱 안 보이잖아.
아, 이렇게 보면 후지산이 이렇게 보이는 거구나.
이렇게 걸어오면 후지산이 보이네.
너무 아쉽다.
디스코.
보험이 영어로 뭐지?
Insurance?
Yeah, insurance.
Yeah. Unlimited insurance, we already get it, right? Yeah, we already.
아, 예, thank you.
This is my driver's license.
Coffee, okay?
Just tea, please.
Tea?
커피?
Kidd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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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Kidding, kidding, kidding.
커피? 예.
<laughs> Korean joke, Korean joke. <laughs> 아, 여자였으면 이거 무조건 번호 따는 조크였는데. 君の名前は
I'm Asahara.
아사하라. Our name is 안녕하세요, 샤이니의 <laughs>
세노. 안녕하세요, 샤이니입니다. 김민식입니다. Korean K-pop 아이돌 김민식입니다.
So now, okay.
Okay, service. Service, okay.
서비스?
와, 서비스?
Okay, service.
와, thank you. ありがとう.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고래와? 아.
와.
우와. This car. 오, this car? 와.
와, very good.
<laughs>
와, 우리 차 좋다.
와, 자동문이야. 자동문. Bye bye. Yeah, have a good time. Thank you. <laughs> 사진 지옥. 사람 사진을 왜 찍는 거야 도대체?
우리 너무 좋은데?
얼마나 좋은데요?
뛸 듯이 기쁜데? 안녕하세요, 샤이니 김민식입니다.
아, 내 옆에 탄 사람이 여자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여자친구였으면.
에휴, 꿈 깨라.
원망스러워지네 괜히 형이.
난 원망해, 거울 보면서.
고맙습니다. 어쨌든 저 민망할까봐 코 골아주신 거. 또 남자들이 자는데 적막하면 또 그래요 사실.
네. 그러니까 널 위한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이렇게 노래를 불러준 거지.
사랑의 멜로디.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알프스 소녀 생각난다. 이거 보니까 산을 보니까 와,
그만하세요 진짜. 갑시다, 가입시다. 근데 여기가 시즈오카 오면은 무조건 와야 되는 그런 곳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는 이렇게 녹차밭 쫙 깔리고 여기에 후지산이 보이는데 오늘은 구름 때문에 못 볼 것 같긴 해도 뭐 그래도 뭐.
드론으로 싹 쏘면은 존나 대박 나겠다 여기.
어떤 식으로 대박이 나는데요? <laughs> 릴스 대박.
와,
여기 다 걸어가도 되는 거예요, 여기 안에? 이렇게 와, 사이사이로. 아, 저쪽에 이렇게 후지 마운틴이 보이는구나.
나 이게 녹차밭을 처음 봐가지고 안 가봤어 나.
고성 안 가봤어요?
커피?
호피가 뭐예요?
커피랑 호지티 섞인 거야.
호피 한번 먹어보자.
호피.
二つホピください.
コーヒー。
エチオピア、
아, 에티오피아.
에티오피아.
デカフェメキシコ、ブラジル、インドネシア。
브라질, 인도네시아.
저는 에티오피아로 가요.
そしたら入れてくれる。
아.
うん。
오케이. 아, thank you.
すみませんね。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 ご ざいます.
Thank you, thank you.
これでいいですか？はい。
어, 커피.
예.
호히, 호히. Sorry, I'm sorry, I'm sorry.
진짜 사과해야 돼 이거는.
큰 맛이 차 맛이다.
아, 그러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韓国。
韓国ですよ.
韓国진. We are K-pop 아이돌.
안녕하세요, 샤이니 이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샤이니의 김민식입니다.
<laughs>
Stand by me. 날 바라봐줘.
ごめんなさい。
いい、歌って歌って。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뭔가 차가 올라가는 그림도 뭔가 멋있네. 야, 우리 가다 보면은 저거 될 것 같아.
Life is a winding road, no telling where it goes.
이렇게 구름이 걷히니까 후지산이 보이는 게 너무 이뻐요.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녹차밭 있고 후지산 있고 저쪽에는 바다가 있어요 또 심지어.
won't stop for traffic light.
그러니까요. 와, 후지산 장난 아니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진짜 웃음이 <laughs> 절로 나옵니다. 어때요?
그러니까요. 저도 웃음이 계속 나오는데요.
왜요?
모르겠어요.
아, 이쁘다. 인도 마날리 가면 딱 이런데.
마날리?
예.
너 납치당했던데?
도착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타노키 호수라는 곳인데, 와, 오렌지 마운틴. 와, 뒤로 후지산이 보이고 앞에는 호수가 있고, 후지산을 중점으로 돌아가는 도시다. 후지산이 보이는 뭐 녹차밭, 후지산이 보이는 거리, 후지산이 보이는 호수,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약간 물리는 감도 없지 않아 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 이쁘다. <gasps> 와, 너무 이쁘다. 와, 이 호수에서 이렇게 후지산이 해지는 게 보입니다. 이쁘네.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일단 체크인을 해보고요. 오늘은 도저히 민식이 형이랑 같이 잠을 못 잘 것 같아가지고 방을 따로 잡았어요. 위험하더라고요. 자꾸 비누 주스라고 하고.
저도 잠을 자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똥침을 해가지고 이 시간에 똥.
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 같이 자다가. 두 번 다시 같은 침대 자지 맙시다.
두 번 다시.
You already paid the room charge, but the parking fee is 600.
야, 오케이. 네, 저 여기서 앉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몰라요.
오, 좋다.
좋아? 방 좋아 보인다 근데.
네, 나쁘지 않다.
일단 좀 쉬다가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졌다.
개 잤다가 무슨 뜻이야?
너무나 자버린 것 이런 뜻인데. 저 밥 먹고 올게요 저희. 와, 대박. 와, 분위기 장난 아니네.
이걸로 되나? 와.
분위기 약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대박. Thank you.
That's order. 후지노미야 야키소바?
焼きそば、焼きそば。
Yeah, one.
One.
Drink는 뭐 먹을 거야?
하이보루.
하이볼?
ハイボール、
Strong, strong.
Stronger, very strong.
Very strong.
Very strong.
네, very strong.
저희는 모츠나베 2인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모츠나베 2인분, 그 다음에 야끼소바. 다시 모츠나베 2인분, 야끼소바 1인분 시켰.
여기 모츠나베 2인분, 야키소바 1인분, 하이볼 존나 세게 2잔 예, 시켰습니다.
<laughs> Thank you. 짜다.
네? 아,
와, 이건 진짜 맛있겠다.
nice nice. 괜찮다.
대박이다.
저번이랑 다르지?
아, 저번에 클래스가 다르네.
<laughs> 한 잔 먹자. 야, 근데 존나 맛있다 그래도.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여행해주심에.
아, 그래도 너랑 또 오니까 좋다. 이거 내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너 생일 선물로 표를 해준 거기 때문에.
근데 8만 원 더 주셨어야 됐어요.
씨발, 그거까지 말하면 안 되지. 사람 새끼면.
<laughs> 내년 목표가 뭐예요, 형은? 이제 거의 연말인데.
내년? 아, 좀 약간 안착하는 거?
착의 의미가 뭔데요? 형은 안착한 거 아니에요, 요즘에? 형 그래도 꽤 벌잖아요.
아, 꽤 번다 이런 거보다는 아직까지는 내가 그게 없어.
그러니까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 게 아니잖아.
그래서
지금 일단 내 게 아니라는 느낌? 그게 별로 안 좋은 거야. 넌 아무튼 네 거잖아.
그러니까 사실 그 말도 웃겨. 회사 다니는 사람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해라.
내 것처럼 하라고?
제가 회사 생활 많이 안 해봤으니까.
할 수는 있지만 고용주가 말하는 거야.
고용주가 바라는 거고 사실.
내가 나이가 점점 먹고 이런다는 걸 나도 스스로도 알기 때문에 나도 내 에너지를 아껴야 되거든. 사실은 에너지를 아껴야 되는 상황이 와. 어쩔 수가 없어. That's okay? Okay.
아, 취했다, 취했다. 일단 가겠습니다. 네, 저는 집에 돌아가고 내일은 캠핑을 해서 오늘 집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also Korean. Yeah, I'm Korean. We are also Korean. Yeah, you're Korean? We are also Korean. Okay.
아, fucking COVID. 아, so fucking Japanese COVID.
Yeah.
아, sorry. Sorry.
Today.